시민단체와 학부모가 인천시 교육청 앞에 모여 서울 서이초 교사 사망을 추모하며 교권 침해 심각성을 알렸습니다. 이들은 학생인권조례안을 교권 침해의 주된 원인으로 꼽으며 신속히 폐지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보도에 장윤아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팔 일 학부모와 인천교육정상화연합 등 시민단체가 인천시 교육청 앞에 모였습니다. 극단적인 선택을 한 서이초 교사를 추모하고 교권 침해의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이들은 교권 침해 원인으로 학생 인권 조례안을 꼽았습니다. 학생들의 인권을 보호한다는 차원에서 만들어진 조례가 교사들의 권위를 모두 무너뜨렸다는 겁니다. 또 학생과 교사를 이원화시켜 절대적 대결 구도를 만들고 있다며 조례안을 폐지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학생인권조례의 지나친 강조는 치명적인 문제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지나치게 학생 권리에만 강조된 조례는 반드시 폐지되어야 합니다.
지난해 교사들이 학생으로부터 교권 침해를 당했다는 사례는 이천구십팔 건으로 전체 피해 접수의 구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수준. 교사들의 가르침 안에 학생들이 사회적 규범을 배워야하지만 학생들의 인권을 지나치게 보호하는 조례안으로 오히려 학생들의 학습권까지 침해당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대한민국 헌법이 보호하는 인권을 조례가 보장하는 것은 또 다른 역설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조례로 인권을 보장한다. 국가에서 이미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많은 법률이 있고 어, 재판 사법부도 있고 검찰도 있고 무슨 뭔가 자기 나름대로 자기 주관적인 그런 걸 전부 인권이라는 명목으로 해가지고 어, 선생님도 그냥 눈에 보이지 않고.
수면 위로 떠오르는 교권 침해 문제를 어떻게 회복시킬 수 있을지가 숙제로 남았습니다. NIB 뉴스 장윤아입니다.